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난 시간 우리는 금강경 제7분 무주정심분에서 머무름 없이 바르게 마음을 내는 법에 대해 배웠습니다. 보살의 모든 행위는 그 어떤 대상에도 집착하지 않고 순수한 자비심에서 비롯되어야 한다는 부처님의 가르침이 매우 인상 깊었죠. 오늘은 금강경 제8분 의법출생분, 즉 법에 의하여 태어남에 대해 공부해 보겠습니다. 이 장에서는 법이란 무엇인가, 그리고 법조차도 실체가 없다는 깊은 공의 가르침이 중심이 됩니다. 그럼 함께 부처님의 지혜 속으로 한 걸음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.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수보리야, 너의 생각은 어떠하냐? 여래가 30 이상으로 여래인 것이냐? 수보리가 답합니다. 세존이시여, 그렇지 않습니다. 여래는 30 이상으로 여래가 아닙니다. 왜냐하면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30 이상은 곧 30 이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. 이 대화는 이전 제4분에서 나왔던 30 이상으로 여래를 볼 수 없다는 주제를 다시 강조합니다. 즉, 부처님의 진정한 모습은 외형이나 이름, 개념으로 규정될 수 없으며 그것들은 모두 방편일 뿐이라는 것입니다. 여기서 중요한 표현은 바로 곧 30 이상이 아니기 때문이다 입니다. 이는 불교의 중요한 언어 방식인 즉비구절로 어떤 개념을 부정하면서도 그 의미를 초월적으로 인정하는 방식입니다. 예를 들어 30 이상은 여래가 아니다 는 형상으로는 여래를 알 수 없다는 뜻입니다. 그러나 30 이상을 여래라 부른다라는 것은 중생을 위해 잠정적으로 설명하는 방편이라는 뜻입니다. 즉, 모든 개념은 진리를 설명하기 위한 도구일 뿐 그 자체가 진리는 아니라는 사실을 다시금 강조하신 것입니다. 부처님께서는 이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. 수보리야, 너의 생각은 어떠하냐? 여래가 어떤 법을 설했다고 할 수 있느냐? 수보리는 대답합니다. 세존이시여, 아닙니다. 여래께서는 실로 어떤 법도 설하신 바가 없습니다. 이 장면은 다소 놀랍게 들릴 수 있습니다. 부처님께서 수많은 가르침을 설하셨는데 왜 설한 바가 없다고 하셨을까요? 이 말의 의미는 부처님의 설법조차도 고정된 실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.
그것은 조건 따라 잠시 빌린 표현일 뿐이며 절대적인 진리로 집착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라는 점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. 불법은 깨달음을 향한 길을 안내하는 이정표일 뿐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닙니다. 그러므로 보살은 이 법조차도 집착하지 말고 의지하되 버릴 수 있어야 한다는 깊은 가르침이 담겨 있습니다. 제8분의 제목인 의법출생은 법에 의해 태어났다는 뜻입니다. 여기서의 태어남은 보살이 법에 따라 지혜와 자비심을 일으켜 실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. 하지만 부처님은 이어서 더 나아간 가르침을 주십니다. 법조차도 실체가 없으며 이름 또한 집착의 대상이 아니다. 즉, 우리가 의지하는 법이라는 개념조차도 공하며 실체가 없다는 통찰을 가져야 한다는 것이죠. 보살은 법을 의지해서 깨달음을 향해 나아가지만 그 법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. 다시 말해, 법을 통해 길을 찾되 법에 얽매이지 말라. 말과 개념은 이해의 도구일 뿐 그것에 집착하지 말라. 모든 것은 조건에 따라 생겨났기에 실체가 없다. 이러한 인식은 곧 반야바라밀, 즉 지혜의 완성으로 이어집니다. 금강경 제8분 의법출생분은 보살이 수행하는 데 있어 가장 근본적인 통찰 하나를 다시 강조합니다. 모든 것은 이름도 형상도 법조차도 공하다는 것입니다. 여래는 형상이나 이름으로 알 수 없습니다. 부처님의 본질은 32상 같은 외형이나 이름, 개념으로 파악할 수 없습니다. 그것은 중생을 위해 방편으로 설명된 것일 뿐입니다. 법조차도 집착의 대상이 아닙니다. 설법은 진리를 위한 도구일 뿐 그 자체가 절대적인 실체가 아닙니다. 참된 수행자는 법을 배우되 그 법에도 머물지 않아야 합니다. 공의 지혜가 진정한 해탈로 이끕니다. 보살은 공의 관점에서 세상을 보고 설법하며 살아갑니다. 집착 없는 삶, 그것이 곧 자유롭고 자비로운 삶입니다. 금강경 제8분은 우리에게 진리조차도 집착의 대상이 아니라는 경이로운 통찰을 전해줍니다. 배운 것을 붙잡지 말고 그 배움을 딛고 더 넓은 지혜로 나아가는 것. 그것이 금강경이 말하는 참된 보는 눈이며 보살의 실천입니다.